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ICT 기술 이야기 세 번째 시간을 좀 갖습니다. 이제 소주제로서 저희들이 2020년이죠. 2020년 기술 동향에 대해 가지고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자율사물, 이제 Autonomous Things에 대해 가지고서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을 제가 실체화에서 실용화로라고 좀 잡았는데, 여기에 대해 가지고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또 영상을 들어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의 기술은 크게 좀 두 가지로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이제 말 그대로 인공지능 자체적인 부분을 갖다가 다루는 기술인 거죠. 그래서 기반 기술이다라고 이제 AI 플랫폼 같은 AI 플랫폼 기술이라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제 인공지능의 응용 기술인 거죠. 이제 Autonomous Things인 거죠. 그래서 기존의 응용 기술들하고 기존의 응용 기술이 있는 거고, 거기에 인공지능 기술이 결합되어져 가지고서 뭔가 자율사물적인 새로운 형태의 어떠한 things들이 나오는 겁니다. 사물들이 나와 가지고서 우리에게 어떤 실용적인 관점에서 쓸 수 있게끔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것들이 챗봇이라든지 그 다음에 AI 스피커 이런 것들이 될 것이라고 보는데, 여기에 대해 가지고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utonomous Things는 뭐 여러 가지가 있으면 상당히 많습니다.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를 다 예를 들 수는 없습니다. 조금 분류를 해보게 되면은 그래도 좀 더 소프트웨어적인 것들이 있고, 좀 더 완전히 하드웨어하고 결합되어져야만이 되어지는 좀 일체화된 것들이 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주 소프트웨어적인 것들은 이제 self driving banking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챗봇 같은 것들이 그래도 좀 소프트웨어에 좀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AI 스피커부터는 이제 하드웨어들이 같이 붙어야만 일체화되어진 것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럼 자율주행차, 자율드론, 그럼 휴머노이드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제 그 자율사물로서 살펴볼 거는 이제 self driving banking인데, 사실 이거는 참 재밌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self driving banking은 제가 참 소개한 지는 좀 작년 조금 됐어요. 이거는 그 실제적으로 나온 지도 좀 됐습니다. 나온 지도 됐고, 그 이제 2017년 10월 달이죠. 2017년 10월 달에 그 RBC라는 이제 캐나다 은행이에요. 이제 캐나다 은행인데 캐나다에서는 가장 큰 은행이고, 이제 미국을 포함해도 한 5위권 안에 드는 상당히 큰 은행이에요. 인데 여기에서 만들어내어진 이제 어떤 서비스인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Nomi라는 서비스를 만들어냈어요. 그게 You Know Me라는 것의 약자인데, 이제 이것이 만들어져 가지고서 기존의 RBC의 모바일 뱅킹 앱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이제 add 되어져 가지고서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서비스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가 이제 노미 인사이트라는 건데 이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의 어떤 금융 패턴을 분석을 해가지고서 뭐 예를 들어서 25일 날 되게 되면은 항상 공과금을 냈더라 하면은 뭐 그때 맞춰서 알림을 준다든지 뭐 이런 서비스들인 거죠. 이거는 뭐 우리나라 앱들도 많이 좀 많이 좀 서비스를 하는 어떤 서비스인 거죠. 잘 아는 내용들인 거고. 두 번째가 재밌는, 참 이게 재밌는 거예요. 두 번째가 노미 Find and Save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나의 금융 패턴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어떻습니까? 이제 나의 계좌가 사실은 뭐 한 개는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RBC 은행이라 할지라도 또는 에도 나의 계좌가 뭐 두세 개 있을 수 있어요. 있는데 그리고 거기에는 항상 보면은 뭐 그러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은 약간의 짜투리 돈, 여분의 돈은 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항상 있는데 그래서 이 노미에서는 이 노미 Find and Save는 뭔가 설정을 해두게 되면은 얘가 알아서 좀 이렇게 돈을 떼어가 가지고서 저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얘가 스스로가 그러니까 내가 나의 어떠한 거래, 그 금융 거래에 영향을 받지 않을 만큼 정도 범위 내에서 스스로가 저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1년 뒤에 또는 뭐 2년 뒤에 목돈으로서 이제 돌려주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재밌는 서비스인 거죠. 그럼 중요한 거는 자, 개념은 알겠는데 그게 useful하냐? 과연 그것이 좀 유용하냐? 이 문제인 거잖아요. 이 문제인데 이 이제 RBC 은행에서도 발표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외 언론에서 발표를 했는데 상당히 유용하다라는 거죠. 상당히 유용을 하다는 건데 실제적으로 해보게 되니까 사용자들이 평균적으로 월 한 200달러 조금 못하게 saving이 되더라는 겁니다. 연간 한 2300달러. 그래서 2300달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 정도 되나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240만 원, 250만 원쯤 되나요? 어떻습니까? 월 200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20만 원 조금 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괜찮죠, 이게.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전혀 신경을 못 쓰는데 은행이 알아서 내 돈, 나의 거래를, 나의 짜투리 돈을 가져가 가지고서 1년 뒤에 이렇게 돈을 돌려주더라. 상당히 고마운 거죠. 돈이라는 것은 뭉쳐있을 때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Find and Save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만족도가 높다는 거는 관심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RBC 은행에서 발표한 건데, 이제 모바일 앱만 사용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모바일 앱을 사용하면서 그 속에 add 되어져 있는 Find and Save라는 서비스를 같이 사용하는 사람을 비교를 해본 겁니다. 해봤더니 이제 앱의 interaction이 20% 정도가 더 많더라는 겁니다. Find and Save를 사용하는 사람이. 그리고 그 한 달에 그 앱에서 이제 머무르는 시간이 또 당연히 더 많게 되는 것이고, 그냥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Savings의 frequency, 횟수. 자, 보세요. 여러분들, 1년 뒤에 목돈을 갖다 만들어주는 어떠한 서비스와 그러지 않고 그냥 그대로 끝나는 서비스, 어느 계좌에다가 돈을 더 좀 더 넣어 두시겠어요? 당연히 목돈을 갖다 만들어주는 곳인 거죠. 그래서 savings도 2배 이상 차이가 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가 상당히 유용하다 해가지고서 이렇게 좀 이제 언론에서도 주목을 많이 받았고, 이거 왜 여기에 착안해 가지고서 비슷하게 이러한 종류의 self driving banking 서비스가 지금 북미 중심으로 해서 많이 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모두 다 성공한 건 아니에요. 모두 다 성공한 건 아니고 실제적으로 이 어떠한 패턴을 잘 분석해 가지고서 사용자가 만족할 수 있는 형태로서 saving을 하는 것이 쉬운 건 아닙니다. 잘못하면은 나의 금융 거래를 파괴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필요할 때 돈이 없어졌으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당히 좀 민감하게 좀 반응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상당히 좀 재밌는 서비스고, 그래서 RBC 입장에서는 좀 고마운 효자 노릇을 하고 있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좀 사람들의 좀 retail한 반응을 좀 봤어요. 봤는데 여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좀 글들도 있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 돈이 없다. 이러한 글들도 있지만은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글들도 있더라. 너무 만족한다. 어우, 1년 뒤에 목돈을 주니까 너무 좋다. 이러한 글들도 상당히 많이 보이더라고 보니까요. 그래서 그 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어떠한 서비스가 아니겠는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아주 대표적인 어떠한 이제 AI 그의 기반의 autonomous things가 이제 챗봇인 거죠. 뭐 챗봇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메신저는 human to human인데 챗봇은 human to machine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챗봇이 단순해 보이지만 상당히 복잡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사람이 이제 만나는 채널 자체는 메신저인 거죠. 메신저 형태 인터페이스입니다. 인터페이스인 건데 이 backend 쪽을 보게 되게 되면은 먼저 음성 인식이 필요해요. 만약에 voice bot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음성으로 들어오니까요. 음성 인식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사람이 쓰는 natural language, 자연어를 갖다가 그 컴퓨터가 알아먹게끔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것으로서 이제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자연어 처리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두 가지 기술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음성인식 기술과 그다음 자연어 처리 기술은 사실은 기존에 존재하던 기술이에요. 그런데 기존에 존재하는 어떤 엔진을 그대로 쏘기에는 음성 인식률이 그렇게 좋지가 않고 자연어 처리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딥러닝 같은 AI 기술이 붙어가지고 얘를 학습을 시키게 되는 거죠. 학습을 시키게 돼가지고서 얘의 인식률을 끌어올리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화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서 이렇게 물었을 때는 이렇게 답을 해라 라는 대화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DB에 저장을 해두게 됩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대출금 이자 낸 날이 언제냐라고 하게 되면은 그것이 이제 메신저 인터페이스를 타고 들어와서 음성인식이 텍스트로 변하고 자연어 처리를 거쳐 가지고서 대화 모델에서 해당되어지는 어떠한 적절한 대화 모델을 갖다가 검색을 해 가지고서 나와서 다시 이제 그것이 자연어로 바뀐 뒤에 그것이 음성으로 바뀌어 가지고서 메신저에서 10월 11일이고 금액은 얼마입니다. 이렇게 이제 답변이 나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챗봇이 단순해 보이지만은 이러한 상당히 복잡한 어떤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고 기존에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챗봇을 제공한 업체에서 만들어야 했었어요. 뭐 어떠한 솔루션을 쓰든 아니면 스스로가 개발을 하든. 근데 지금은 이러한 기본적인 틀들이 이미 많이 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메신저인데, 메신저도 내가 메신저를 만들 능력이 안 되면은 이미 나와 있는 메신저, 뭐 왓츠앱이라든지 페이스북 메신저라든지 한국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이 되겠죠. 이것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메신저 시장을 보게 되면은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메신저는 왓츠앱이에요. 두 번째는 페이스북 메신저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페이스북이 왓츠앱을 인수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똑같이 페이스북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왓츠앱이 한 16억, 페이스북 메신저가 13억 정도가 쓰는데 둘 다 페이스북 거니까 한 29억 정도의 사용자, 메신저 사용자가 메신저 사용자라 페이스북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3위가 이제 위챗인데 이게 중국에 있는 업체예요. 중국에 있는 이제 텐센트이고 QQ 모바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위챗과 QQ 모바일도 한 회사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11억과 한 8천만 되는데 한 20억 가까이 되죠. 이것 또한 어떻습니까? 그냥 한 회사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전 세계 메신저 시장은 두 회사가 다 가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근데 이렇게 보게 되게 되면은 이제 그 왓츠앱과 페이스북, 위챗, 큐큐 모바일이 뭐 대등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거는 절대적인 사용자 수고 가장 고르게 분포되어져 쓰고 있는 통계를 보게 되면 조금 다릅니다. 이 여러분들 이 녹색 보이시죠? 녹색, 연두색 같은 계열인데 요게 이제 위챗이에요. 그 푸른색 있죠? 푸른색. 푸른색이 페이스북 메신저입니다. 어떻습니까? 거의 전 세계 다죠, 그냥. 전 세계 다고, 이 주황색 계열, 빨간색, 이 주황색 계열이 이제 그 위챗입니다. 위챗. 위챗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중국 외에는 페이스북과 페이스북에 있는 위챗과 페이스북 메신저가 다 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독특하게 한국이 이제 카카오톡을 많이 쓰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일본이 라인을 많이 쓰고 있는 거고, 이러한 어떠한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라인은 이제 네이버의 제품인 거고, 카카오톡은 말 그대로 카카오, 다음 카카오의 제품인 건데, 우리나라는 카카오톡이 많이 좀 장악을 하고 있지만은 절대적인 숫자는 라인이 훨씬 많습니다. 카카오톡은 한 5천에서 6천만 정도쯤 되고요. 라인은 2억이 넘습니다. 그래서 라인이 일본하고 동남아 쪽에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어쨌든 그러한 어떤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다. 뭐 그러지만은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가장 절대적인 다수, 그리고 가장 많이 분포되어져 있는 메신저는 위챗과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 메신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챗봇은 우리가 이제 뭐 학습도 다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음성인식 엔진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다 조합도 해야 되고, 다 이런 것들이 필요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 IBM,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이런 데서 이미 이러한 챗봇 플랫폼들을 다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뭐만 하면 되느냐? 우리가 원하는 대화 모델만 만들면 돼요. 예를 들어서 고객이 A라는 상품을 질문했을 때는 이렇게 답을 해라, B라는 상품을 질문했을 때는 이렇게 답을 해라 라는 우리 조직에, 우리 서비스에 특화되어진 대화 모델만 만들게 되게 되면은 그 외에 음성 인식이라든지 자연어 처리 같은 어떠한 이러한 것들이 이미 이러한 제공업체에서 만들어진 플랫폼 속에 다 이미 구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리하죠. 이렇게 이제 그 챗봇이 구성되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챗봇의 사례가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에리카죠. 에리카인데 요거는 이제 18년도 3월달 런칭을 해가지고서 작년 12월 기준으로 이제 그 누적되어진 사용자 수가 이제 1천만 명을 돌파를 했어요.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이게 뱅크 오브 아메리카 BOA의 챗봇인데 그 BOA의 모바일 앱에 이제 embed 되어져 있습니다. BOA의 모바일 앱 사용자가 한 2,500만 명쯤 된다고 해요. 그 중에서 1000만 명이 쓰고 있으니까 상당히 비율이 높죠. 한 40% 정도, 이 정도쯤 되는 숫자가 이제 쓰고 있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뭐 지금 한 2년이 안 되어져 가지고서 1천만 명을 돌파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것이 상당히 그 각광을 받고 있고, 문자가 아니라 보이스봇을 갖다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이게 음성인식을 상당히 잘합니다. 그래서 음성을 통해 가지고서 내가 받고자 하는 서비스도 할 수 있고, 금융거래도 할 수 있고, 나의 어떠한 그 정보들을 조회도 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편리함이 높습니다. 실제 우리가 문자 기반으로 챗봇을 하면 아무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좀 상황적인 제약도 있고, 그 다음에 오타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런데 이거 음성으로 하게 되니까 훨씬 더 편리함이 좀 있죠. 그래서 앞으로의 챗봇은 음성 인식, 음성 기반의 챗봇은 앞으로는 기본적인 어떠한 모델로서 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좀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올 부분이 이제 자율주행차인데, 자율주행차는 뭐 사실 이제 영화 아이 로봇을 보게 되면은 2035년이 되면은 자율주행이 기본이 된다고 해요. 이제 한 15년 남았죠. 뭐 실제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자율주행의 어떤 단계를 보게 되면은 그 SAE라는 이제 미국에 있는 어떤 그 단체인데, 여기에서는 자율주행의 어떠한 등급을 총 6개로 나누었어요. 6개로 나누었는데 그 중에서 0에서부터 2레벨까지는 그냥 자율주행이 아닙니다. 그 수동주행이에요. 수동주행인 거고, 수동주행이라보다는 비자율주행이죠. 비자율주행인 거고, 이제 실제적으로 3에서부터 5단계, 5레벨까지가 자율주행이라고 보게 되는데, 그래서 3레벨과 4레벨은 제한된 자율주행이에요. 완전한 자율주행은 아니고 조금 제한된 자율주행입니다. 그런 거고, 그리고 5레벨부터가 완전한 자율주행이거든요. 모든 환경에서 하는 자율주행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예를 들게 되면은 웨이모가 바로 이제 4레벨의 자율주행입니다. 4레벨의 자율주행인데, 요거는 세계 최초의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입니다. 상용 서비스예요. 그 연구실 단위의 서비스가 아니라, 연구실 랩실에 존재하는 서비스가 아니라 실제 상용 서비스입니다. 대신에 제약 조건은 있습니다. 미리 이 자율주행 웨이모를 서비스를 받을 사람을 모집을 했어요. 그래서 한 400명 정도가 이제 신청을 했고 400명 정도의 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카카오 택시 같은 앱이 있거든요. 그걸 통해 가지고서 이 택시를 부르는 거예요, 웨이모를. 그러면은 얘가 해당 이제 이 콜한 사람 위치로 이동을 하고, 이제 기사는 없죠, 당연히 기사는 없죠. 자율주행이니까 타고서 이제 운행을 하는 형태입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웨이모의 CEO가 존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그 월스트리트 저널 Tech Conference에서 했던 이제 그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아직까지는 유비쿼터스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언제 그것이 될지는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것처럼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완전 자율주행은 모든 환경인데 얘는 아직까지 그 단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자율주행 서비스를 하고 있는 도시예요. 이게 미국 전역이 아니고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시거든요. 왜 이곳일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여기가 가장 날씨 변화가 거의 없는 곳입니다. 미국에서 1년에서. 그래서 비도 거의 오지 않고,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상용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운행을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어느 순간 되게 되면은 계속 확장은 하겠지만 아직까지 그 단계는 아닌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택시 웨이모, 이게 이제 상용 서비스니까 보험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아직까지 그 이제 전통적인 보험 시장에서는 이러한 자율주행차의 보험은 없습니다. 없고, 그래서 이제 트러블하고 이제 약간 스타트업 형식의 보험회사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on-demand 보험을 만들어냈습니다. 만들어가지고 웨이모에 적용을 하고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근데 자율주행차는 아직 이제 기술적으로 계속 발전을 하고 있는데 몇 가지 법적인, 제도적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좀 윤리적인 어떤 decision 문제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MIT에서 설문조사한 내용인데 보고 계신 게 실제 MIT 설문조사입니다. 자율주행차에 예를 들어서 브레이크가 파손이 됐어요. 자, 그럼 자동차는 무조건 지나가야 돼요. 그때 앞에서 이제 여기에는 cat이 지나가고 사람이 지나갈 때 cat을 치고 갈 것이냐, 사람을 치고 갈 것이냐, 이 우선순위, 즉 priority를 갖다 입력을 해둬야 되잖아요. 자, 어떻게 해둘 것이냐는 거죠. 사실 이거는 좀 간단해요. 아무리 cat이 귀여워도 사람 목숨보다는 조금 덜하죠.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좀 우리가 프로그래밍 어떤 그 우선순위 정하기가 쉬운데, 예를 들어서 둘 다 사람인데 한쪽은 어린아이이고 한쪽은 어른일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한 좀 moral decision, 윤리적인 결정 문제가 아직까지도 숙제로 좀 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법적인 문제, 제도적인 문제와 더불어서 앞으로 자율주행차에서 좀 치열하게 논의해야 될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제 자율사물에서 가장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아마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존을 살펴보게 되면은 뭐 좀 약간 구분해서 보면은 이제 front-end 채널적인 단에서는 AI 스피커라든지 뭐 이러한 것들이 있게 되고, 그다음에 물류관리, 내부의 어떤 물류관리에서는 이제 키바라는 어떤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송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프라임 에어나 self driving 로봇, 이제 프라임 이제 로봇인 거죠. 이런 자율주행 차 비슷한 어떠한 것들인데 이러한 것을 이용해 가지고서 활용하는 것을 좀 연구를 하고 있죠.
이미 채널과 물류관리에서는 이미 활용을 하고 있고요. 배송적인 측면에서는 시범적으로서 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이제 알렉사라는 것도 살펴볼 텐데 AI 스피커죠. AI 스피커인데 뭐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AI 스피커인데 이거는 이제 알렉사라는 것을 불러가지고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좀 뭐 엔터테인먼트적으로도 활용할 수도 있고 얘를 통해서 뉴스를 들을 수도 있고 쇼핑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마존에서 생각하는 이 Autonomous Things의 프론트 전략의 첨병이라 할 수 있는 알렉사는 아마존은 생활 채널의 알렉사다. 삶의 채널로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렉사를 통해 가지고서 이 AI 스피커 알렉사를 통해 가지고서 뭐 TV도 켜고 불도 켜고 그다음에 자동차도 제어하고 그리고 우리가 뉴스도 듣고 뭐 여러 가지 다 하게끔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삶의 우리 생활의 중심으로 생활 채널로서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것이 이제 그 아마존의 전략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아마존이 상당히 잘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하나가 단순하게 알렉사만 만들어내고 끝난 게 아니라 이 알렉사하고 호환되어지는 자체 스마트 디바이스를 좀 많이 만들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알렉사가 포함되어진 AI device를 계속 만들었죠. 뭐 에코쇼라든지 그다음 에코닷, 그다음에 에코버즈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만들어 가지고서 AI 스피커의 시장에서 확대시켜 나갔죠. 두 번째는 알렉사 중심의 생태계를 갖다 많이 만들어 갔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가 전구를 만드는 회사인데 그 알렉사에서 있는 알렉사 스킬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것을 이용하게 되면은 알렉사를 통해 가지고 우리 회사의 전구를 켜기도 할 수 있고 끄기도 할 수 있고 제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알렉사 이 구글 이 아마존에서는 소위 말하는 알렉사 Skill Kit SDK죠. SDK를 갖다 공개를 해가지고서 당신이 전구를 만들었어. 그래? 그러면 우리 AI 스피커 알렉사를 통해서 이 전구를 제어할 수 있는 이 개발 도구를 우리가 오픈을 했어. 그래서 우리 알렉사와 연동이 되게끔 해봐 라는 것을 갖다가 이제 제공을 한 거죠. 쉽게 말해서 알렉사 중심의 생태계를 갖다 만들어가고 노력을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한 10만 개 이상의 제품이 이미 알렉사를 통해 가지고 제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알렉사 자체가 그렇게 활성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좀 약간은 미진하지만은 지금 이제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상당히 이 알렉사를 통해 가지고 제어할 수 있는 어떤 디바이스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람보르기니, 이제 남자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는 람보르기니 자동차인데, 그래서 우라탄 에보 모델이에요. 여기는 알렉사를 통해 가지고 제어할 수 있어요. 아마 유튜브 같은 데에서 영상도 찾아볼 수 있는데, 꼭 어떤 거냐면은 옛날에 전격 제트 작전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제 키트라고 우리가 이제 이름 붙여줬죠. 아마 좀 이제 제 나이 또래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보면은 자동차하고 대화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와 비슷하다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알렉사가 이 우레탄 에보 자동차에 내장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말을 거는 거예요. 시동 걸어 하면 시동이 걸리고, 에어컨 틀어줘 하면 에어컨이 틀리고, 그 다음에 창문 좀 열어줘 하면 창문이 열리고, 이런 식인 겁니다. 상당히 재미있죠. 그래서 이렇게 알렉사 중심의 디바이스들이 제어가 되어지는 구성, 알렉사 중심의 생태계를 만들고자 대단히 애를 썼어요. 그것이 2015년 6월부터 시작이 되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10만 개 이상의 디바이스들이 제어가 되는 생태계가 구성되어졌다라고 좀 이제 확장이 많이 되어졌죠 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좀 결론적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Autonomous Things라는 거는 개념 단계는 이미 지나섰습니다. 그리고 이미 실체화도 많이 됐어요. 그래서 이미 실용화 단계까지도 많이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얘가 이러한 자율 사물이라는 것이 범용화될지 아니면은 일부 실용화되고 일부 로컬 영역에서 실용화되고 끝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상당히 실용화되어져 가고 있다라고 판단되어질 수 있고요. 얘가 과연 좀 더 범용화된 것으로서 이제 퀀텀 점프를 할지 아니면은 그냥 일부 로컬 영역에서 실용화된 것으로 끝날지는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될 문제인 거죠. 그런데 이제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쨌든 실용화로 끝나더라도 상당한 실용화를 이루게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범용화 단계까지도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이상 세 번째 시간을 나눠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2020년 ICT 기술에 대해 가지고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